독거밀집사의 먹방 이야기. 송이가 귀엽게 앉아있다.
빨리 라면 드세요.
또 눈을 떴으니 무언가를 또 먹어야 된다. 인생이란 덧없는 것. 먹으려고 하니까 너무나 귀찮다. 요리하기도 귀찮다. 여자는 없어도 된다. 요정 엘프 캐릭터인 브루 캐릭터는 궁수다. 활을 쏘는 모습이 너무나 멋있다. 고양이 방에 한번 들어와 봤다. 누가 있는지 봤는데 시리뽕이 박스 위에 있다. 시리뽕은 너무 귀엽다. 시리뽕이 나보고 라면을 먹으라고 한다.
빨리 라면 드세요.
어제 일요일 동생이 찾아와 아구찜을 사주고 갔다. 42,000원을 소비하였다. 정말 비싼 맛있는 고급 요리 아구찜이다. 고급 요리인 아구찜은 콩나물이 생명인데 콩나물을 더 넣기 위해서 마트에서 사왔다. 귤에 곰팡이가 끼면은 제일 먼저 먹어버린다. 곰팡이 있는 귤은 이제 없다. 내 뱃속으로 다 들어갔다. 콩나물 절반을 요리를 한다. 삶아서 넣어준다. 추운 겨울이 되니 밤하늘이 겨울 하늘이 되었다. 저녁 7시인데 깜깜하고 별도 잘 안 보이는 아름다운 추운 겨울의 하늘이다. 인생이란 아무것도 아니다. 지나고 보면은 신기루와 같은 것이다. 고급 요리 안에 뭐가 있다. 계란찜, 와사비, 무슨 국물 같은 것도 있고. 귀찮다. 그냥 냉장고 넣어놨다가 내일 먹어야 되겠다. 콩나물만 먹을 거다. 인생이란 아무것도 아닌 거 신기루와 같다. 콩나물이 잘 끓고 있다. 푹 삶아서 고급 요리인 아구찜에 넣어서 콩나물을 더 먹을 거다. 맛있는 아구찜이다. 여자는 없어도 된다.
송이가 놀러 나왔다. 뒤에 밤이도 있다. 시리뽕도 놀러 나왔다. 시리뽕이 말하기를 여자는 없어도 된다고 한다.
여자는 없어도 돼요. 라면만 먹으면 돼요.
송이가 귀엽게 벙커 안에 숨었다. 우리 송송공주는 밀집사가 좋다고 한다.
밀집사 좋아요.
송이가 또 의자 위로 올라왔다. 바쁘다. 왔다 갔다 벙커 안에 들어갔다가 의자 위에 올라갔다가 한다.
숑숑. 빨리 라면 드세요.
비트코인은 내가 잡은 숏 포지션을 티라노사우루스 꼬리로 죽이고 지 혼자 날아간다. 너무나 열받아서 쇼츠 영상까지 만들었다. 본청나서 내 숏 포지션 날아가고 그냥 혼자서 날아가서 나는 지금 지붕 쳐다보고 있다. 시리뽕이 귀엽게 벙커 속으로 들어갔다. 어떤 분이 댓글로 집 청소를 하고 촬영을 하는 것이 좋지 않겠냐고 말씀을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나도 처음에 할 때 고민을 많이 했다. 하지만 그냥 오류 영상 C급 그런 영상을 만들다 보니 그냥 대충 하기로 했다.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냥 대충 하면 된다. 인생이란 신기루와 같다. 결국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면이나 먹으면 된다. 송이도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한다.
맞아요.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대충 하면 돼요.
깜빡하고 면사리 보충하는 거를 깜빡해버렸다. 늦었지만 면사리 반 개를 넣었다. 어떤 분은 내게 라면 먹으면 돈 쉽게 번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내 채널은 수익 창출이 되지 않은 채널이다. 전부 다 7개 채널이 있지만 그래서 유튜브 수익은 0원이다.
맞아요. 영원이에요. 영원. 이제 일하러 가야 돼요. 돈 떨어져 가요.
송이가 그렇다고 한다.
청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비트코인 매매로 돈을 벌어내느냐 못 벌어내느냐에 따라 이제 방송 성공과 일을 하러 가야 되느냐 아니냐, 내가 이 유튜브를 직업으로 할 수 있냐 없냐가 갈려지게 된다. 그래서 나는 그냥 대충 살고 있다. 이제 비트코인 매매를 해서 반드시 생활비 월 200만 원을 만들어내야 된다. 면을 다 하고 보니 콩나물 국물이 좀 아깝다. 이거를 라면에 넣어서 먹으면은 맛있으려나? 영양도 있고. 아스파라긴산인가? 시리뽕이 그렇게 먹어보라고 한다. 나도 처음 해보는 거지만 콩나물국을 라면에 넣어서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다. 콩나물국 라면이다. 콩나물국하고 계란을 터트려서 합체를 시켜준다. 라면 스프는 반 개만 넣었다. 아구찜에 있는 콩나물 위주로 먹기 때문이다. 콩나물국 라면을 갖다 놓는다. 맛있는 고급 요리 아구찜이다. 여기에 콩나물을 붓는다. 콩나물하고 원래 있는 아구찜 콩나물하고 섞어준다. 합체다. 정말 맛있을 것 같다. 양이 많아졌다. 컵라면과 계란, 맛있는 아구찜에 콩나물 요리다. 고급 요리다. 그리고 깜빡할 뻔했다. 생마늘 두 쪽을 쓸어왔다. 마늘은 암 예방 효과가 있어서 꼭 매일 챙겨 먹어야 된다. 암 예방 1등이다. 오늘은 자 아구찜에 맨날 라면만 먹는다고 이제 하시는 분도 계셔갖고 아래께는 저 짜장면을 먹었는데, 오늘은 이제 라면에 아구찜, 그게 마늘 이렇게 이제 먹게 됐습니다. 이거는 이제 또 이거 라면 국수가 육수가 저겁니다. 콩나물 삶은 물, 콩나물 삶은 물로 제가 처음 먹어보는데 어떨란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약간 좀 뜨거울라나? 콩나물이 삶은 지 약간 한 5분 뒤에 넣었는데, 약간 식었네요. 그냥 뭐 약간 콩나물 향기가 납니다. 크게 뭐 이렇게 잘은 모르겠네요. 약간 콩나물 향기 나는 정도. 일단은 콩나물 삶은 물은 아스파라긴인가 뭔가 그게 있어가 또 몸에 좋거든요. 그래가 이제 요 콩나물 이렇게 딱 해가 와, 아구찜에 콩나물에 마늘, 와, 고소하네요. 고소하네. 고소한 느낌 확 나네. 야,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clears throat> 라면이 약간 식었네요. 엄청나게 뜨겁지가 않네. 라면에 요 뭐고 콩나물, 아구찜 콩나물이 좀 적은 것 같아가 콩나물을 좀 더 먹고 싶어갖고 이제 보충을 시킨 겁니다. 콩나물 이래갖고 아, 고소하네. 아, 오늘 진짜 고급 요리입니다. 아구찜 콩나물 맛이 진짜 예술인데, 아구찜은 지금 몇 년째 안 먹었었는데 지금 몇 년 만에 먹는 거거든요. 그동안 별로 생각도 못하고 있다가 동생이 어저께 사줘갖고 그래가지고 맛을 보고 있습니다. 맛이 진짜 예술입니다. 괜찮은 정도가 아니고, 이건 저거 뭐고 <clears throat> 알집도 이제 딱 이래가 알집하고 마늘하고 라면. 이야, 여기에 또 이제 맛있는 또 아구 콩나물, 아구 콩나물하고 라면하고 비비무니까 맛이 진짜 죽이네요. 와, 라면이 그냥 예술 작품이 됩니다.
거기다가 제가 지금 7시간인가 8시간 금식 중이거든요. 배가 엄청나게 고픈 상태에서 팔굽혀펴기 3세트까지 했지, 운동까지 했으니까 더 맛있는 겁니다. 이야, 고소하이 맛. 아구찜 이렇게 고소한 고기였구나. 콩나물하고 아구알이 무슨 알이고, 여기에 마늘. 야, 예술작품이네. <clears throat> 와, 지금 뭔가 유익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그거를 말할 그게 없을 정도로 맛있습니다. 그냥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 <clears throat> 아구 콩나물에 이번에는 아구 뭐 희끄무리한 살코기가 살코기, 아구 살코기. 야, 초점이 좀 잘 맞습니까? 초점이 잘 맞나? 아구 살코기 괜찮네요. 먹어볼까? 여기에 이제 아구 콩나물, 라면. 마늘. 우와, 예술입니다. 와, 무슨 유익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유익한 이야기. 아, 국물 맛도 한번 볼까 좀. 콩나물 삶은 물요. 아, 시원합니다. 콩나물 삶은 물. 콩나물 삶은 물에 라면에 라면 스프는 반만 넣고, 뭐든지 짜게 먹으면 안 돼요. 지금 여기도 엄청나게 짠데, 그래가 제가 라면 스프 반만 넣은 겁니다. <clears throat> 짜게 먹으면 신장 근육이 안 좋고 췌장도 안 좋고 다 안 좋아요. 콩나물.
와, 맛이 진짜 예술입니다. 마늘. 우와. 야, 아구 콩나물이 그냥 끝판왕이네요. 와, 아구 살코기하고 참 마늘하고 뭐야지. 와, 마늘 크다. 마늘 큰 거하고 아구 살코기하고 이래가, 여기에 면, 여기에 콩나물, 와, 뭐 유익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 말할 시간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돈 빌려주지 마시고 보증 서지 마시고 돈을 버는 것보다 어떻게 불리는, 잘 올바르게 불리는 길을 알아야 됩니다. 그 길 모르시는 분들은 이 영상 끝에 최종하면 인생을 변화시키는 영상 그거 보시고 밀집사 먹방 채널 안에 거 보시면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제 블로그하고. 야, 예술입니다, 예술. 와, 또 살코기 한 덩어리 더. 살코기 한 덩어리 더. 콩나물 또 면 보충시키고 이래가 콩나물하고, 야, 살코기가 큽니다. 한 고기하고, 마늘, 아구찜 라면이 이리 맛있을지 몰랐습니다.
야, <clears throat> 야, 양이 아직도 이마 있고, 저거, 이 뭐고, 콩나물 아직 반통 남았는데, 그러면 앞으로 한 일주일은 뭐 거뜬하게 먹겠습니다. 와, 진짜 예술 작품입니다. 와, 일단 뚜껑은 치우고, 본체, 국물이, 콩나물 삶은 물. 시원합니다. 아직 좀 뜨뜻하네요. 아구살. 아구 콩나물. 아구는 진짜 콩나물이 진짜 맛있습니다. <clears throat> 양념장 맛하고 콩나물하고. 마늘. 마늘 그냥 두 개밖에 없네요. 맞아, 다 먹고 해야지. 마늘하고 또 콩나물하고. 아구 살코기. 오늘 완전 약이네요. 콩나물 삶은 물. 계란 한 개 풀어가 고소합니다. 국물이. 와. 아, 맛이 진짜 장난이 아니네. 국물 맛도 시원하고.
아, 속이 막 풀리네요. 와, 와, 장난이 아니다. 와, 이렇게 또 이제 아구찜 라면, 와, 이렇게 또 세상에 태어나고 또 아구찜 라면을 또 처음 먹어보네요. 우와, 아, 고소하게 죽입니다. 아, 아직 많이 남았는데 잠깐만요. 이거를 지금 충전기가 꼽혀 있어가 충전기를 잠깐만 빼고 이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아구찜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 콩나물 쫙 넣어가 이래가, 야, 진짜 마늘 두 개 다 묵고 저거 뭐고 왕뚜껑 다 묵고 한 그릇 막 오늘 막 진짜 맛있게 오늘 막 뚝딱 했습니다. 야, 아구찜 콩나물에 진짜 와, 예술작품인데 예술작품. 비싸가 그렇지 42,000원. 아, 진짜 돈값은 하네. 와, 정말 맛있습니다. 와, 우리 시리뽕, 오늘 시리뽕 비추면서 끝나 마무리하면 되겠네요. 아이고, 우리 시리뽕 요렇게 이제 또 우리 시리뽕이 저렇게 또 딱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왼쪽에 밑에 최종 화면 그 영상 꼭 보십시오. 인생 진짜 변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